혹시 오늘 아침에도 건강 생각하신다고 사과 한쪽 깎아서 드셨나요? 아침 사과는 금사과라는 말 때문에 매일 의무적으로 챙겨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저도 예전에는 눈 뜨자마자 사과부터 찾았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이 금사과가 누군가에게는 내 얼굴을 쭈글쭈글하게 만들고 뱃살을 찌우는 독사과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평생 몸에 좋다고 믿고 먹었던 과일들이 알고 보면 설탕 덩어리라서 오히려 우리 몸을 녹슬게 하고 빨리 늙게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정말 배신감이 느껴지는 이야기지만 이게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냉정한 현실이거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단순히 과일 먹지 말라는 뻔한 잔소리가 아닙니다. 사과 대신 드셨을 때 피부가 이십 년은 젊어지고 죽어가던 혈관이 되살아나는 진짜 보약 같은 과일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병원 의사들도 환자들에게는 과일 줄이라고 하면서 정작 본인들은 몰래 챙겨 먹는다는 그 기적의 과일이 무엇인지 오늘 제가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적어도 남은 인생에서 병원비로 수천만 원 날리는 일은 없으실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오백세 라디오가 대한민국 모든 어르신의 든든한 건강지킴이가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편하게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십니다. 과일은 비타민도 많고 미네랄도 풍부해서 무조건 몸에 좋은 거 아니냐고 반문하시죠. 물론 맞습니다. 과일에는 좋은 성분이 참 많죠. 하지만 문제는 바로 과일 속에 숨겨진 당분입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 돌도 씹어 먹을 정도로 소화력도 좋고 대사 능력도 훌륭했잖아요. 그때는 과일 좀 많이 먹어도 쑥쑥 빠지고 에너지로 다 썼습니다. 그런데 육십 대가 넘어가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 몸의 인슐린 기능이 급격하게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인슐린이 뭡니까? 우리 몸속에 들어온 당분을 에너지로 바꿔주는 아주 중요한 호르몬이잖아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인슐린 공장이 낡아서 예전만큼 일을 잘 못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달콤한 과일을 밥 먹고 나서 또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미친 듯이 치솟게 됩니다. 혈당이 오르면 단순히 당뇨병만 걱정하시는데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당독소라는 녀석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하죠. 우리 몸속에 넘쳐나는 당분이 단백질하고 엉겨붙어서 끈적끈적한 찌꺼기를 만들어내는데요. 이게 바로 최종 당화산물이라고 부르는 당독소입니다. 쉽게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가 삼겹살을 불판에 구우면 노릇노릇해지다가 나중에는 새까맣게 타버리잖아요. 그게 바로 단백질이 당과 열을 만나서 타버린 겁니다. 우리 몸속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일의 당분이 내 혈관을 태우고 내 피부를 태우는 거죠. 그래서 과일 많이 드시는 분들 보면 오히려 피부에 탄력이 없고 주름이 자글자글한 경우가 많습니다. 몸이 안에서부터 늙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특히 믹서기에 갈아서 주스로 드시는 건 제발 멈추셔야 합니다. 그건 그냥 설탕물을 혈관에 들이붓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씹지도 않고 꿀떡 삼키니까 위장은 편할지 몰라도 간은 쉴 틈도 없이 비명을 지릅니다. 술 한 방울 안 마시는 할머니들이 지방간 진단받고 억울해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몸에 좋다고 매일 갈아 드신 그 과일 주스가 간을 지방 덩어리로 만들고 있었던 거죠. 그렇다면 도대체 뭘 먹어야 할까요? 사과도 안 되고 포도도 위험하다면 우리는 무슨 낙으로 살아야 할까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맛도 좋고 먹을수록 몸이 젊어지는 진짜 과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사과 대신 강력하게 추천하는 첫 번째 과일은 바로 토마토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채소지만 의사들이 가장 사랑하는 과일이 바로 이 토마토거든요. 유럽 속담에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 얼굴이 파랗게 질린다는 말 들어보셨죠? 그만큼 토마토를 많이 먹으면 사람들이 병원 갈 일이 없어져서 의사들이 굶어 죽게 된다는 뜻입니다. 토마토가 왜 그렇게 좋을까요? 가장 핵심은 라이코펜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라이코펜은 우리 몸속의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활성산소가 뭡니까? 우리 몸을 녹슬게 하는 깡패 같은 산소잖아요. 자동차 오래 타면 배기구에서 매연 나오듯이 우리가 숨쉬고 밥 먹으면 어쩔 수 없이 생기는 찌꺼기인데 이게 세포를 공격해서 암을 만들고 노화를 일으킵니다. 그런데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이 깡패들을 싹 잡아서 처리해줍니다. 특히 우리 남자 선생님들 전립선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밤에 자다가 화장실 들락거리느라 잠도 설치고 소변을 봐도 시원하지 않고요. 그럴 때 토마토가 기가 막힙니다. 전립선암 예방 효과가 입증된 대표적인 음식이거든요. 여자 선생님들에게도 정말 좋습니다. 피부 노화를 막아주고 유방암 예방에도 탁월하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토마토는 그냥 씻어서 생으로 드시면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라이코펜이라는 녀석은 세포벽 안에 꽁꽁 숨어 있어서 그냥 씹어서는 잘 안 나오거든요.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하느냐?
반드시 열을 가해야 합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살짝 볶아 드시거나 끓는 물에 데쳐서 드셔야 합니다. 특히 올리브유 같은 좋은 기름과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무려 다섯 배에서 아홉 배까지 높아집니다. 생으로 먹으면 하나 먹은 효과밖에 안 나지만 기름에 볶아 먹으면 토마토 아홉 개를 먹은 것과 똑같은 효과를 보는 거죠. 아침에 계란 후라이 하실 때 옆에 토마토 썰어서 같이 볶아보세요. 맛도 훨씬 고소하고 풍미가 살아납니다. 그게 바로 이십 년 젊어지는 보약 밥상입니다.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보약 과일은 바로 보라색 보석이라고 불리는 블루베리입니다. 요즘 깜빡깜빡하는 건망증 때문에 속상하신 적 많으시죠? 가스 불 켜놓고 잊어버리거나 냉장고 문 열고 내가 뭘 꺼내러 왔더라 하고 멍하니 서 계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럴 때마다 혹시 치매는 아닐까 덜컥 겁도 나고요. 그럴 때 블루베리가 최고입니다. 블루베리 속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뇌세포를 늙지 않게 코팅해주거든요. 뇌세포끼리 신호를 주고받는 속도를 빠르게 해줘서 머리 회전이 빨라집니다. 미국의 한 연구소에서 노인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 매일 블루베리 주스를 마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기억력이 훨씬 좋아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뇌가 젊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블루베리는 눈 건강에도 특효약입니다. 나이 들면 눈이 침침하고 글씨도 잘 안 보이고 백내장이다, 녹내장이다 걱정이 많잖아요. 안토시아닌이 망막의 혈액순환을 도와서 눈을 맑게 해줍니다. 그런데 블루베리 비싸서 못 먹겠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맞습니다. 생블루베리는 가격도 비싸고 금방 물러서 보관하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꿀팁이 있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를 사서 드시면 됩니다. 그건 가격도 훨씬 저렴하고 양도 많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영양가는 냉동 블루베리가 더 높다는 겁니다. 블루베리는 수확하자마자 급속 냉동을 시키면 안토시아닌 성분이 더 농축된다고 하네요. 돈도 아끼고 건강도 챙기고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 하루에 많이 드실 필요도 없습니다. 종이컵으로 반 컵 정도 대략 스무 알에서 서른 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침에 요거트에 섞어 드셔도 좋고 그냥 간식처럼 오물오물 씹어 드셔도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일주일만 꾸준히 드셔보세요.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맑아지는 걸 바로 느끼실 겁니다. 세 번째 추천 과일은 숲속의 버터라고 불리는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 생긴 것만 봐도 좀 느끼하게 생겼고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고 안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이 아보카도가 혈관 청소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우리 몸에 좋습니다.
아보카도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정말 풍부하거든요. 지방이라고 해서 다 나쁜 게 아닙니다. 삼겹살 기름 같은 포화 지방은 혈관을 막지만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은 혈관 속에 덕지덕지 붙은 나쁜 기름때를 녹여서 배출해주는 착한 기름입니다. 고지혈증 있으신 분들, 콜레스테롤 수치 높으신 분들에게는 이만한 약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보카도에는 칼륨이라는 성분이 바나나보다 훨씬 많이 들어있습니다. 칼륨이 뭐냐면 우리 몸속의 나트륨을 밖으로 빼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찌개 먹고 김치 먹고 젓갈 먹고 얼마나 짜게 먹습니까? 그래서 고혈압 환자가 많은 건데요. 아보카도를 드시면 불필요한 소금기를 쫙 빼주니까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먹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잘 익은 아보카도는 껍질을 까서 그냥 숟가락으로 떠 드셔도 되고 밥에 넣어서 간장 살짝 비벼 드셔도 정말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아니면 김에 싸서 드셔보세요. 참치에 먹는 것 같은 맛이 납니다. 하루에 반 개만 드셔도 혈관이 뻥 뚫리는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몸에 좋은 과일을 알았으니 먹는 방법도 제대로 알아야겠죠. 좋은 과일을 골라놓고 먹는 타이밍을 잘 못 잡으면 말짱 도루묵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식사 배불리 하시고 나서 입가심으로 과일을 깎아 드시는데 이게 정말 최악의 습관입니다. 밥 먹고 배가 꽉 찼는데 그 위에 과일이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위장은 밥 소화시키느라 정신이 없는데 과일이 들어오니까 처리를 못하고 그대로 놔둡니다. 그러면 따뜻한 위장 속에서 과일이 썩기 시작합니다. 발효가 되는 거죠. 술을 안 마셔도 뱃속에서 알코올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밥 먹고 과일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고 트림이 나는 겁니다. 그게 소화가 잘 돼서 그런 게 아니라 속에서 썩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과일은 언제 먹는 게 제일 좋으냐? 식사하기 삼십 분 전 공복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빈속에 과일을 먹으면 과일의 좋은 영양소가 방해받지 않고 쑥쑥 흡수됩니다. 그리고 과일의 섬유질이 배를 좀 채워주니까 포만감이 생겨서 밥도 덜 먹게 되고요. 자연스럽게 다이어트도 되는 거죠. 만약에 식전에 못 드셨다면 식사하시고 최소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은 지난 뒤에 간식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제발 밥숟가락 놓자마자 사과 깎지 마세요. 그건 내 위장을 쓰레기통으로 만드는 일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사과 이야기 조금 더 해볼까요? 저는 사과를 아예 먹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도 사과 좋아합니다. 하지만 사과를 드실 때는 꼭 지켜야 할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단독으로 드시지 말고 무언가와 곁들여 드시라는 겁니다. 사과만 먹으면 혈당이 빠르게 오르지만 지방이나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같이 먹으면 혈당이 아주 천천히 오르거든요. 제가 추천하는 최고의 짝꿍은 바로 땅콩버터입니다. 땅콩버터 그거 살찌는 거 아니냐고 놀라시는 분들 계시죠? 설탕이 안 들어간 백 퍼센트 땅콩버터는 훌륭한 건강식품입니다. 좋은 지방과 단백질이 꽉 차 있거든요. 사과를 얇게 썰어서 땅콩버터를 살짝 발라 드셔보세요. 정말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이렇게 드시면 땅콩의 지방이 사과의 당분이 흡수되는 속도를 늦춰줘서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줍니다. 포만감도 엄청 오래가서 점심때까지 배가 안 고픕니다. 아니면 견과류 한 줌을 같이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호두나 아몬드 같은 거랑 같이 씹어 드시면 식감도 좋고 건강에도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삶은 계란이랑 같이 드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계란의 단백질이 사과의 부족한 점을 완벽하게 채워주거든요. 아침 식사 대용으로 사과 반쪽, 삶은 계란 한 개, 그리고 견과류 조금. 이렇게 드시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완벽하게 균형 잡힌 최고의 식단이 됩니다. 라면 끓여 드시거나 빵 쪼가리로 때우는 것하고는 차원이 다른 건강식이죠. 내일 아침부터 당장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일주일만 지나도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넘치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 우리는 그동안 과일이라면 무조건 좋다는 고정관념 속에 살았습니다. 자식들 챙겨주느라 정작 내 입에는 멍들고 무른 과일 깎아 먹으면서 아끼고 살았고요. 하지만 이제는 그러지 마세요. 백 세 시대에는 내 몸 건강한 게 자식 도와주는 겁니다. 내가 아파서 병원에 누워 있으면 자식들 고생시키고 내 인생도 너무 서글퍼지잖아요. 이제부터는 가장 싱싱하고 좋은 과일은 나를 위해서 먼저 드셔야 합니다. 시장 가서 토마토 고르실 때 흠집 있는 떨이 상품 사지 마시고 제일 빨갛고 탱탱한 걸로 고르세요. 블루베리도 넉넉하게 사서 냉동실에 쟁여두시고요. 아보카도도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낯설어도 먹다 보면 내 몸이 좋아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리고 과일 드실 때는 식후 디저트가 아니라 식전 에피타이저로 드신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다 기억 못 하셔도 괜찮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달콤한 과일은 줄이고 토마토, 블루베리, 아보카도를 가까이 하자. 둘째, 과일은 밥 먹고 바로 먹지 말고 공복에 먹자. 셋째, 사과를 먹을 때는 땅콩 버터나 계란 같은 짝꿍과 함께 먹자. 이 세 가지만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혈관 나이는 십 년, 이십 년 젊어질 수 있습니다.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일도 아니잖아요.
내일 아침 밥상부터 한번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저희 오백세 라디오는 언제나 여러분의 곁에서 올바른 건강 정보와 따뜻한 위로를 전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내용 들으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거나 나만의 건강 비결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오백세 라디오 가족분들과 함께 정보를 나누면 더 좋잖아요. 좋은 건 나누면 배가 된다고 했습니다. 주변의 소중한 친구분들이나 가족들에게도 이 영상 공유해 주셔서 다 같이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백세 라디오였습니다. 늘 건강하게 활기차게 사시길 기도합니다.